네, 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질문 많이 준 것들 위주로 좀 답변을 남기면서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제 전투력은 8200입니다. 3일차고요. 8200. 과금은 맨 처음 날 배틀패스 하나만 구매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성장을 어떻게 했냐는 질문이 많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벤트를 좀 많이 따라갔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메뉴 누르셔서 이벤트 로비 누르시면 왼쪽에 다양한 탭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벤트 탭에 보셔서 여러가지 미션들을 완료하면서 보상을 받으면서 진행하시면은 여러가지 장비나 소모품 얻으실 수 있으니까 꼭 이걸 보시면서 진행하시고요. 여기 쭉 밑에 내려보면 영웅 초월 지원 이벤트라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내가 원하는 속성의 특수 영웅들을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게 도와주는 지원 이벤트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메뉴에 들어오셔서 영웅 모집 들어오시면 맨 밑에 속성 선택하는 영웅 탭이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을 하고 다양한 소모품 뽑기를 여기서는 많이 주니까 게임 플레이만 하셔도 여기서 원하는 속성을 계속 뽑아주셔야 아까 그 이벤트 탭에서 내가 원하는 호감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이아 초반에 어디서 쓰냐는 질문이 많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다이아는 초반에 영웅 모집 탭에서 제가 지금은 없어졌는데 초심자 이제 뽑기 지원 한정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50회 뽑기 했을 때 특급 영웅을 하나 확정적으로 주기 때문에 거기에 먼저 저는 다이아를 써줬어요. 그 이후에는 여러가지 팝업으로 등장할 때 좀 혜자롭다 생각되는 것들 위주로 구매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필드보스 관련해서 팁 남기는데요. 필드보스 같은 경우는 확인하는 방법은 M 누르시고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보스 모양 아이콘을 누르시면 보스들이 다양하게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보스들은 왼쪽 하단에 보시면 보상 획득 가능 획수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거는 주간 단위로 7번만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 성장하는 거에 맞춰서 이렇게 좋은 보상을 주는 최고 등급의 보스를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보상 획득을 다 받았다고 해서 가지 않는 것보다는 나중에 좀 플레이를 진행하시게 되면은 영웅마다 별자리 업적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영웅마다 필드보스 1회 처치하기 하는 별자리 업적이 있으니까 이거를 받으셔야 나중에 여기에서 다양한 스펙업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도 별자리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무한정으로 이 캐릭으로 보스를 잡을 필요는 없고, 내가 좀 원하는 영웅들을 골라서 그때그때 보스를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보시면은 필드보스 제외하고 인연, 파티 네임드, 여러가지 의뢰, 하루에 의뢰 4번 완료하기 등등이 있으니까 이것도 확인하셔서 캐릭터 좀 돌아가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의뢰 관련해서인데요. 오른쪽 상단에 이 메뉴를 누르시면 의뢰라는 탭이 존재합니다. 여기에서는 의뢰는 아무거나 받기보다는 내가 좀 원하는 의뢰를 받아야 되는데, 의뢰인 현황 눌러보시면 여기에서 각종 속성 우호도를 나중에 완제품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컨텐츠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암속성과 독속성이 같이 갖고 싶기 때문에 수락 가능 의뢰에서 여기에서 이 속성을 보시고 받으시면 됩니다. 속성을 받으시거나 이렇게 처음에는 귀가 큰 의뢰인, 미심쩍은 의뢰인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이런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암속성과 독속성과 받으면서 나중에 이런 식으로 원하는 영웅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루에 꼭 진행해줘야 되는 컨텐츠 중에 상단에 눌러보시면 공개 던전이 있습니다. 하루에 15분, 15분 정말 빠른 시간이죠. 15분만 돌 수 있는 곳인데 여기에서는 각종 재료들이 쏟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가실 때 좀 세팅을 빡세게 해주시고 준비를 제대로 하시고 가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가실 때 이렇게 지도, 층도 미리 여기서 찍을 수 있고요. 원하는 곳을 이렇게 찍으면 바로 이동이 이렇게 활성화됩니다. 웬만하면 바로 이동을 추천드립니다. 입구에서 뛰어가는 시간도 아깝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바로 이동하시고 바로 사냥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몰이를 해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15분밖에 안 되는 시간이지만 재료가 많이 나옵니다. 저 안에서는 신수경을 성장할 수 있는 재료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신수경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각종 spec up을 할 수 있는 탭이 있어요. 보시면 100% 확률로 넣을 수도 있지만 확률적으로 60%도 낮은 확률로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를 올라갈 때마다 성장이 크게 되니까 이거 먼저 위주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이러한 조각상 같은 경우는 장비를 분해했을 때도 얻을 수 있게 되니까 내가 나중에 필요 없는 장비가 생겼을 때는 분해하면 좋은데, 장비 외에도 이렇게 고급 장비들, 나중에 제가 지금 희귀 장비를 입고 있기 때문에 고급 장비는 필요 없게 돼요. 지금 아직까지는 고급 장비를 희귀로 업그레이드하는 장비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작 탭에서 필요 없는 장비들을 제작하셔서 분해하시고 그 분해에서 나오는 재료로 신수경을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심상수련 컨텐츠인데요. 심상수련은 일종의 그냥 도전 모드 같은 느낌입니다. 심상수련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여기서 spec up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에서 경험치 비약을 많이 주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 되는 컨텐츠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서는 전술 모드로 보통 플레이하시게 되실 겁니다. 전술 모드로 플레이하시게 되는데 공략 방법 같은 경우는 오른쪽 하단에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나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천 영웅도 나와 있고 어떻게 하면은 공략이 가능한지에 대한 뭐 회복 대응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게임 들어가시기 전에 영웅관리 탭이나 이런 데에서 필터 기능을 활용하셔서 원하는 스탯을 확인하시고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무한 모드인데요. 무한 모드는 하루에 6번 충전되니까 이거는 손해보지 않게 하루에 6번은 꼭꼭 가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도 경험치 물약을 주시고 이렇게 수호령 성장하는 비약도 주기 때문에 여기도 꼭 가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3일차 동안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신 것들 답변 남기고 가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